Can you see me? Can you see me? 기억해줘 네 서랍 속에, 기억해줘 네 지갑 속에 내가 있던 흔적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새겨줘.
추억해줘 그 사진 속에 남아있던 그 공간 속에 내 향기 다 내 숨결 다 사라지지 않게.
제발 날 지나쳐온 봄날처럼 바람처럼 놓지 마. Can you say, can you save me? 그래 날 스쳐 지난 향기처럼 수많은 날들 말고 Can you say, can you save me? Save me.
Run. Save me.
돌아와줘. I want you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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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너와 내 기억 내 시간을 맡겨두지 마. 돌아와줘. I want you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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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기다릴게. 나 여기 남겨진 채 돌아선 채 I say, save me.
Can you see me?
잊을 법한 기억들을 하나씩 되돌려. 계절이 지나 계절을 맞춰
널 다시 내 품에.
제발 날 지나쳐온 바람처럼 놓지 마. Can you say, can you save me? 그래 날 스쳐 지난 향기처럼 수많은 날들 말고
Can you say, can you save me?
시간을 맡기지 마. 날 추억하려 하지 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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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지우지는 돌아와줘. I want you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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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너와의 기억 내 시간을 맡겨두지 마. 돌아와줘. I want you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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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기다릴게. Let it be 느껴지지 돌아서지.
네, 반갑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인스피릿.
네.
잘들 지냈어요?
예.
네, 정말 굉장히 특별한 무대죠.
그렇죠.
드림 콘서트 저희가 2년 만에
예.
그렇죠.
네, 다시 무대에 서게 됐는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많은 이렇게 팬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많은 가수분들과 음악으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무대 정말 굉장한 것 같습니다.
예.
네. 아우, 인스피릿 분들 많이 오셨네요.
예.
예.
정말 드림 콘서트답게 오늘 밤도 드림 꿈 같은 무대를 선사해드리고 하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정말 오늘 성규 씨가 꿈을 이뤘어요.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솔로 앨범으로 1등을 하시게 되셨는데 성규 씨.
네.
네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드림 콘서트가 많은 가수 여러분들이 또 함께 무대를 꾸며주시고 또 많은 가수 여러분과 또 많은 팬 여러분들이 함께 하는 자리니까 오늘 다 같이 정말 재밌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저희 다음 곡 파라다이스 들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Are you ready?
삐끗삐끗 고장난 내 마음이라 이대로 보낼 순 없어. 어쩌자고 oh, oh. 흔들흔들 위태로워 보여도 난 나를 잡아둘 수밖에 없어. 어쩌자고 oh, oh. 너만 본다. 여기서 더 부탁할게. 더 잘해줄게. 더 아직은 못 보내니까. 난 살아야 난 버텨야 난 언젠간 멈출 테니까. 네가 있어야만 여기가 paradise. 억지로 너를 가둬버린 paradise. 깨어선 갈 수 없는 슬픈 paradise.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paradise.
지겨서 지켜수하게 난 그저 그럴 수밖에 없어. 깨질까봐
나를 본다
본다
아파온다. 여기서 더 부탁할게. 더 잘해줄게. 더 아직은 못 보내니까. 난 살아야 난 버텨야 난 언젠간 멈출 테니까. Yeah. 네가 있어야만 여기가 paradise. 억지로 너를 가둬버린 paradise. 깨어선 갈 수 없는 슬픈 paradise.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paradise.
너를 채웠던 날 그래 익숙해지 모르지 너 모르지 다 숨이 아파 믿어봐 저의 paradise 너 없이 next world.
조금은 날 더 잡아둘게. 더 바라볼게. 더 심장이 식을 때까지. 난 살아야 난 없이도 난 지금은 네가 필요해. Yeah. 네가 있어야만 여기가 억지로 너를 가둬버려. 깨어서 갈수 없는 슬픈 paradise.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paradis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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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